오늘 해볼 것은 연속으로 버프받은 다리우스예요. 이 점 일 비 이 점 이 패치 연속으로 버프를 받았는데요. 숙련자와 비숙련자의 갭이 큰 챔피언이긴 하지만 잘하는 사람 만나면 끝도 없이 강해지죠. 다리우스 잘하는 사람을 상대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아이 깜짝이야.
실수하지 마라.
먼저 때렸으니 값싸줘야겠죠? 케넨을 상대할 때는 초반에 조금만 사리다가 삼 렙 되면 혼내줄게요.
도망쳐 약해 빠진 놈들 경계하도록.
패시브 게이드.
실수하지 마라. 압도적인 힘으로.
어우 아파라.
녹서스가 우뚝 서리라. 어? 내 손에 죽어라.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.
Q 미스나서 죽을 뻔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
꿀열매를 안 먹고 있어? 그럼 끌면 최소 풀 빠져요.
실수하지 마라.
기회를 안 주네.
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?
꿀열매 먹으러 갔구만.
경계하도록.
뭔 배짱으로 이쓰고 달려오는 거지? 왜 자꾸 미니언을 치냐?
압도적인 힘으로.
그레이브즈의 막타를 위한 그림.
이 뭔 개소리야!
아, 좋아요.
그는 명확한 내 손에 죽어라.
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맞지?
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실수하지 마라.
저 피카츄를 어떻게 잡지?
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?
아, 이제야 잡았네. 아, 꿀열매 먹는데 타이밍 너무 안 좋은데. 너무 아쉬운데.
탑 개호응 없네. 이제 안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도망가.
처치했습니다.
어이쿠, 부시 밖에 있었네. 들어왔으면 몰래 잡으려 했는데 이런 실수를. 한 라인만 더.
안녕하세요.
이게 다리우스지. 좋았다. 이번엔 bottom을 터트리러 가볼까나. 뭐야, 다 잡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구만.
날뛰고 있습니다.
와, 개꿀맛.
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넌 그걸 왜 낄 따라냐 에휴.
가는 중입니다.
아, 그냥 집 갈걸? 아, 뭔데 벌써 항복이야. 요즘 애들은 끈기가 없어. 역시 강하네요, 다리우스.